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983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Isaiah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 나는 have declared, 선언한다. And 또한 have saved, 구원한다, 해왔다 라는 건데, 실제 이 성경에서는 완료형 또는 과거형을 쓴다고 해서 그게 실제 과거 또는 현재 완료 상태가 아니고 미래 시제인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사실상 이미 이루어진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제 부분은 조금 혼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감안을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또한 I 내가 have showed 보여주었다. When 언제 there 유도부사죠. Was 있을 때인데 이 뒤에 no가 있으니까 없을 때죠. No strange god 너희 중에 이방 신들이 among you 너희 중에 이방 신들이 없을 때, 없었을 때. Therefore 따라서 이 너희는 are my witnesses 나의 증인들이다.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that 바로 I 내가 am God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이어 확실히 그렇다는 거죠. yes하고 같은 말이니까. Before 뭐뭐 전에 the day 그 날 이전에 was 이었다는 거죠. I 내가 있었던 그 이전에 am 이라는 거예요. He 그가 바로 나라는 거죠. And 또한 there 유도부사죠. is 인데 역시 난이니까 아니다죠. 난 아무도 없었을 때예요. 아무도 없었을 때에 이 아무도가 누구냐면 that가 who죠. Can deliver 구원할 out of my hand 내 손에서 그런 아무도 없었을 그때에 I 나는 이미 그때 your work 일을 해왔고 and 또한 그 내가 이런 일을 할 때에 who 누가 shall let 할 수 있게 it 그로 하여금 지금 OC가 생략된 거예요. 사실은 할 수 있겠느냐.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이 여호와가 누구냐면 Your Redeemer 너희 속량자고 The Holy One of Israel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다. For 바로 your sake 너를 위하여 I 내가 have sent 보낼 것이다. To Babylon에. 뭐를 보낼 건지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감안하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And 또한 brought down 거꾸로 때릴 것이다. All their nobles 그들의 통치자들을 and 또한 the Chaldeans 요 갈대아라고 번역되는 거예요. 한글 성경에서 유프라테스 강변에 있는 지역이죠. Whose cry 그들의 외침이 이제 있게 될 것이다. In the ships 그 배 안에. 여기서 배 안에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들이 베빌론이죠. 켈데인을 본거지로 하는 그 제국이 그들이 해양, 배를 통해서 전 세계를 정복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정복했다기보다는 그 부를 축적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지금 암시한 거죠. I, 나는 am the Lord, 여호와이다. 바로 your Holy One, 너희 거룩한 분이고 the Creator, 창조자 of Israel, 이스라엘의 창조자고 또한 your King, 너희 왕이다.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이 여호와가 누구냐? 이 위치가 who죠. Maked 만드신 a way 길을 in the sea 바다에 and 또한 a path 이 왔다 갔다 하는 길 역시 way하고 같은 거죠. 길을 in the mighty waters 거센 물길 속에 그 뱃길을 낸 거죠. Which 그곳을 통해서 brings forth 다가왔다는 거죠. The chariot 전차와 horse 그 말들이.
The army 그 군사와 and the power 그 전사들이 they 그들이 shall lie down 거꾸러질 것이다. Together 서로 간에. They 그들이 shall not rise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것이다. 거꾸러진 뒤로 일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They 그들이 are extinct 소멸될 것이니 they 그들이 바로 are quenched 꺼진 불처럼 as tow 등불에. Remember 기억하지 not니까 말하죠. 이 너희는 뭘 기억하지 않느냐? The former things 예전에 있었던 일, 고난을 받았던 일을 지금 암시하는 거죠. Neither 또한 consider 생각하지 마라. The things of old 옛 일들을. Behold 보라. 왜 생각하지 말라고 하느냐? 이 behold 이하 때문이에요. 보라, I 내가 will do 할 것이다. A new thing 새로운 일을. Now 이제 it 그것이 shall spring forth 생겨나게 될 것이다. Shall 하지 이 너희가 not know 알지 it 그것을 못하겠느냐. I 내가 will even make 바로 만들 것이다. A way 그 길을 in the wilderness 광야에 and 또한 rivers 강을 만들 것이다. 어디에? In the desert 사막에. The beast 짐승들이 of the field 그 야생에 있는 field를 얘기하는 거죠. 농장이 아니고 그 야생의 짐승들이 shall honor 공경할 것이다. Me 나를. 이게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죠. The dragons 용과 and the owls 올빼미들이. 여기서 용이라고 하는 것은 바다에 있는 흉용한 자들을 얘기하는 거고 owls는 밤을 지배하는 새들인데 이 꼭 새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밤을 지배하는 야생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죠.
Because 왜 그러냐면 I 내가 give 줄 것이기 때문에 waters 물을 in the wilderness 광야에 and 또한 rivers 강을 만들 것이기 때문에 in the desert 사막에. 왜 이런 것들을 만드냐면 to give 주기 위해서예요. 뭐를? drink 음료를. 누구에게? To my people 내 백성들에게. 바로 my chosen 내가 선택한 그 백성들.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실제 구약에서 얘기하는 이스라엘은 실제 신약으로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죠. This people 이 백성들을 have 할 것이다. I 내가 formed 할 것이다가 아니고 이제 완료형으로 일단 그냥 해석을 하죠. 해왔다는 거죠. 뭐를? formed 만들었다는 거죠. For myself 나를 위하여. 그리하여 they 그들이 shall shew forth 보여주게 될 것이다. My praise 내 찬송을, 나에 대한 찬양이죠. But 그러나 원래는 그렇게, 자, 다시 한번 뒤돌아가 볼게요. 여기서 지금 have formed라고 해서 완료형으로 쓴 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한번 보면 실제로는 나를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런데 사실은 나를 찬양하지 않고 엉뚱한 일을 했다는 것을 지금 이제 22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But 그러나 thou 너희는 hast not called upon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Me 나를. O Jacob, O Jacob아, 이 이스라엘의 제이콥의 이름이 이스라엘이죠. But 오히려 thou 너희는 hast been weary 피곤해했다. of me 나를 찾는 것을. O Israel 이스라엘야. Thou 너희는 너는이죠. 너희는 이렇게 단수형이니까 you의 단수형이죠. Hast not brought 가지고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Me 나에게 the small cattle 작은 가축들을 of thy burnt offerings 너희의 번제로.
Neither 또한 hast 하지 thou 너희는 honored 공경하지 me 나를 with thy sacrifices 너희의 희생으로. I 나는 have not caused 하게 하지 않았다. Thee 너희로 하여금 to serve 봉사하게 with an offering 어떤 제사를 통해서. Nor 또한 wearied 피곤하다. 나도 피곤하다는 거예요. Thee 너희가 with incense 너희가 드리는 향 때문에. 실제 이제 여기서 이 앞에 이제 smoker 때문에 이 전체 내용이 좀 흔들릴 수 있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번제물로 거나하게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러나 겉으로는 거나하게 드렸지만 실제 속으로는 honor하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나를 겉으로는 피곤해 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나도 너희가 드리는 향과 제사가 싫어졌다는 거예요. 피곤해졌다는 것이 싫어졌다라는 얘기죠. Thou 너는 hast bought 사왔다는 거예요. 근데 me 나에게 여기가 no니까 아닌 거죠. Sweet cane 달콤한 사탕을 with money 돈을 주고 neither 또한 hast 하지 thou 너는 filled 채우지 않았다는 거죠. Neither이니까 me 나에게 with fat 기름으로 of thy sacrifices 너희 희생의 기름으로. But 오히려 thou 너는 hast made 하게 했다는 거야. Me 나로 하여금 to serve 참게 그러니까 받아들이게 with thy sins 너희 죄로. 그러니까 진실된 희생으로 나를 대한 게 아니고 죄로 나를 대했다는 거죠. Thou 너는 hast wearied 피곤하게 했다. Me 나를 with thine iniquities 너희 범죄함으로. I 나 even I 바로 나 가 am he, 바로 그라는 거예요. 누구냐? 이 that가 이 he를 얘기하는 거죠. 바로 이 who예요. Blotted out, 지워버릴 thy transgressions, 너의 범죄를 for mine own sake, 내 자신을 위해서. 여기 내 자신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너희들의 죄를 사할 그런 존재다라는 거예요. And 또한 will not remember, 기억하지 않을 thy sins, 너희들의 역시 thy가 your의 단수형이니까 너희 죄죠. 너희 죄들을 기억하지 않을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Put, 이게 놓아두어라 그런 뜻이지만 이제 일단 내용을 한번 보죠. Me, 나를 in remembrance, 기억 속에, 그러니까 기억하라 라는 거죠. Let, 하자, us, 우리가 plead, 이게 애원하다 그런 뜻이 아니고 토론하자 그런 의미죠. 토론해보자. Together, 우리 서로 간에. Declare, 얘기해봐라. 주장하라는 거죠. Thou, 너는 that, 바로 또 무슨 뭘 얘기하느냐. 이 declare의 목적어죠. 사실은 이 that가 내가 mayest be justified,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것을 thy first father, 너희 최초의 조상이죠. Have sinned, 죄를 범하였고 and 또한 thy teachers, 너희 선생들은 have transgressed, 범죄를 했다. against me, 나를 대적해서. 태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Therefore, 따라서 I, 나는 have profaned, 싫증났다. The princes, 그 통치자들이죠. Of the sanctuary, 성소의 지도자들이에요. And 또한 have given, 주었다는 거예요. 하게 했다는 거나 마찬가지죠. 제이콥으로 하여금 to the curse, 뭐의 저주에 이르게 했다는 거예요. And 또한 이스라엘로 하여금 to reproaches, 욕됨을 당하게, 수욕을 당하게 했다는 거예요. Yet 역시 now 지금 hear 들어봐라. O Jacob, Jacob, my servant 내 종아. And 또한 이스라엘, 이 Jacob하고 이스라엘은 사실상 동격이죠. 근데 이 이스라엘가 어떤 이스라엘이냐면 whom 그를 I 내가 have chosen 뽑아서 선택한 바로 그예요. 이 choose의 목적어가 이 whom이죠. 이 whom이 바로 이스라엘이고 이 이스라엘가 바로 Jacob my servant죠. 이게 다 지금 동격이죠. Thus 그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이 여호와가 어떤 여호와냐면 이 that가 Lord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That가 바로 who가 되겠고 made 만드신 thee 너를 and 또한 formed 창조하신 thee 너를 from the womb 어머니의 태로부터. 그분이 바로 will help 도와주실 분인데 thee 너를. 그러니 이제는 앞으로란 뜻이죠. 두려워하지 not 말아라. O Jacob, Jacob아, my servant 내 종. And 또한 thou 너 Jeshurun, 제수룬아. 이게 한글 성경에서는 여수룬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는데 사랑받는 자란 뜻이에요. 솔로몬을 부를 때 쓰는 말입니다. Whom 바로 그를 I 내가 have chosen 선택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chose의 목적어가 이 whom이고 이 whom이 바로 이 제수룬, 제수룬이 Jacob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는 거죠. 결국 나중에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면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상징하는 말이 되는 거예요. For 왜냐하면 I 내가 will pour 쏟아부을 것이다. Water 물을 upon him 그에게. Him 그가 누구냐면 이 that가 이게 역시 who절이죠. Is thirsty 목마른 자들에게 and 또한 floods 물이 흐르게 할 것이다. Upon the dry ground 메마른 땅에. I 나는 will pour 쏟아부어 줄 것이다. My spirit 내 영을 Upon thy seed, 너희 후손들에게. And 또한 my blessing, 내 축복을 upon thy offspring, 너희 후손들에게 쏟아부어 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verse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Isaiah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